밥.
갈치조림, 여러분, 갈치조림.
미역국. 와.
와, 갈치조림.
네.
와, 성게미역국. 물회 4인분.
와.
4인분이 아닌 여러분. 와, 엄마. 와, 진짜 맛있겠다. 갈치조림 미쳤다, 이거. 어떡해?
와. 아니, 갈치 구이도 맛있겠어.
바로 어떡해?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여기 갈치 조림이 유명한데요?
먹어봐. 자, 여러분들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키 중에 한 끼 드립니다.
네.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와, 성게미역국. 오, 성게미역국 미쳤다. 그렇지? 오, 아니, 이거 덜어 먹자. 먹어봐.
오, 맛있어?
응.
와.
와. 대장. 와, 미쳤다.
요새도 버거 유행인가? 미역국 버?
와, 미쳤다. 와, 엄마. 와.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봐요.
나 물회도 먹어볼래.
와, 진짜 맛있다. 미쳤다리. 보여줘요, 사람들한테. 우와, 갈치조림 미쳤다.
언니,
완전 맛있어. 이거 먹어봐, 물회. 맛있어, 맛있어.
미쳤다, 언니.
아, 갈치조림, 갈치조림 버. 와, 갈치조림 미쳤다.
안녕하세요. 해산낙 와사비입니다. 신선한 재료와 최고의 맛으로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입니다.
네, 몇 시까지 하죠?
2시까지인데 12시 마감이거든요.
오늘은 술상무님이 별풍선 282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가면은 시킬 수 있나요?
가린 앞머리에.
어떤 거 드실 건데요?
회요.
회요.
네, 예.
네.
몇 분이세요?
저 여기 히든클리프인데 많이
두 분이요.
네.
걸리나요, 거기까지?
거기 어느 쪽이
서귀포요.
여기 서귀포 히든클리프.
정확하게? 서귀포예요?
네?
시내예요? 시내예요?
아니, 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호텔.
아, 서귀포에서 한 10분 정도 이상 걸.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갈게요.
두 분이에요?
네.
네네네.
네, 네.
가자.
이거 해봐봐, 여러분.
네, 맛있어요.
김밥 먹방.
이게 참돔이고 테두리 광어 두 가지예요.
이거를 자리를 이걸 바꾸자. 이거랑 얘랑.
고마워요.
여기 늦게까지 하는 데가 없어서. 와사비. 와, 참돔.
너무 맛있는데?
참돔.
너무 맛있는데, 언니?
어차피 너랑 뽀뽀할 거 아니고 마늘 먹어야겠다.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왔어요, 오늘. 제주도 왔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2차 먹방 중입니다.
자, 이렇게.
다 먹어네.
나는 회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Oh my. 아니, 여기 회 맛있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식사 먹지 말라고 식사 싫어.
맛있다. 기사 조심. 이거 뭐야?
멸치.
멸치?
오!
맛있어? 완전 맛있어? 아.
맛있어.
I am Iron Man.
아니 근데 거짓말 아니고 진짜 커. 맞지? 얼굴만 해. 거짓말 좀 해볼게.
아, 작아.
맛있어요.
큰 거 두 개였다 나 그냥 해갖고.
아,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고마워요.
진짜 최고, 최고.
네, 두 분 진짜 이뻐요. <laughs> 그 얘기밖에 할 게 없어.
감사합니다.
라고?
저기 사람이.
끝났나요? 아, 예. 죄송해요. 저희가 이게
너무 먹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아니에요.
진짜 저희가 진짜로 30시간 동안 왔거든요. 저희 아, 진짜.
오, 뭐야?
와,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와, 대박.
와, 감사합니다.
와, 이야, 뭐야.
고맙습니다. 아, 진짜 이 한마디.
뭐야.
알지?
뭐야, 가을이 뭐야, 가라.
이 한마디.
가라, 뭐야. 이야, 이야, 가라.
이게 내다. 이게 내다!
아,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못 먹고 가나 했는데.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는 진짜.
조금만 계세요.
근데 저 셀럽은 맞는데, 인스타 셀럽.
그치, 셀럽 맞아요. 근데 저희가 진짜 네네.
아, 인스타.
네, 오, 인스타 하세요?
나도 우리 딸한테 배워서 해.
아, 그리고 생방송 아세요?
여기 흑동가 제가
생방송?
아유,
인터넷 방송.
인터넷 방송. 아, 네네.
인터넷 방송? 일단 네이버 광고만 해갖고.
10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저희가 유튜브에 이렇게 올려도 되죠? 저 꼭 진짜 저희 홍보 많이
그러면,
홍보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진짜 저는 솔직히 잘 안 되는데 이 언니는 돼요.
진짜요? 아, 그래요?
이 언니 홍보가 돼요. 저는 칼이 저 1달이거든요.
아니에요.
1다리.
아, 한 명.
<laughs> 장난이 장난. 한 명, 한 명.
아, 나 잘
한 명. 네네.
아니, 메뉴가 근데.
드시고 딱 맛보, 그러면 여러 번 드셔보셨겠다.
네네네.
그죠?
아, 이 흑돼지는 많이 먹어봤는데.
아, 네.
네네.
네네네네.
우리가 흑돈 가로도 뜨고 흑돈 원으로도 떠요. 근데 흑돈 가하고는 고기가 달라요.
아,
아, 제주 흑돈가하고는 드시고
네네네. 어,
네.
우리는 관광버스 같은 걸 하지 않기 때문에 고기 자체도 마시고 중문에는 이 집 농가 거 쓰는 집은 우리 집 딱 한 집밖에
아, 아,
오, 감사합니다.
없어요.
어.
고기가 많이 달라요.
아니, 근데 이미 근데 네이버에서 엄청 유명하던데요? 이미. 여기에 추천받아서 왔거든요. 네이버 흑동과 맛있다고.
그래요?
네네.
그래도 직접 먹어보고 맛있어야 맞는 거고.
그쵸.
네.
아니, 근데 이게
아무리 사람들이
맞아, 맞아.
요새는요, 사람들 정말 냉정하거든요.
그래도 먹어보고 맛있어야 맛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건 맛집이에요.
아, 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안 타게 잘할게요.
아유,
맛있다.
와. 너무 맛있는데?
두꺼운데 안 질겨.
맞아.
맞지?
아까 그 이모 말 말씀.
멜젓도 여러분 안 비려요. 진짜.
인정.
음? 음. 저는 회도 좋아하고 고기도 좋아해요.
맛있나 맛 좀 한번 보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 흑돈 흑돼지 사 먹어도 맛있잖아. 오, 김치찌개 맛있어.
<laughs> 다행이에요.
음.
매콤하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laughs> 천만 다행이에요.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내가 감사해요. <laughs>
아. 아유. 아.
아, 이틀 동안 먹었던 음식 중에 진짜 찐텐이다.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와, 진짜 맛있다.
아, 와. 와, 진짜 입맛 없었는데.
네? 김밥 세 줄 드시던 저기. 음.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
컵라면 먹으러 가자고요? 아,
아, 그래. 호텔에 컵라면 먹자. 솔직히 말해서 배가 하나도 안 부르다.
아니, 거짓말하지 마.
아니, 우리가 물놀이 얼마나 했는데 이걸 배불러. 이모님! 계산할게요. 현금 드려야 되겠다. 맞죠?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즐거운 여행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예.
손님들 가져간다 봐.
다 먹었어요, 고기.
예.
아, 감사합니다. 밥도 다 먹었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싹 비었다. 이거 봐.
어, 맞아.
이거 한번 보여주자.
보여주자.
여러분들, 진짜. 이거 봐. 4인분에 9만 원. 응, 흑돼지 원래 비싸요. 싹 비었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늑대 아니야, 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와, 늑대다.
늑대다, 늑대다.
늑대.
가만히 있어, 오덩이.
아니, 표정이 근데 나 늑대 아닌데?
<laughs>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바위.